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에 입학하는 항공대 공학계열 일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항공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시문 가는 어, 함수 y는 에프엑스에서 a, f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된다는 것이고 어, 제시문 나는 두 곡선 사이에 a와 b 사이에서 둘러싸인 넓이가 이렇게 된다는 것이고 어, 제시문 다는 어, 삼각함수 덧셈 정리죠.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마탄탄분의 탄푸탄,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일푸탄탄분의 탄마탄이 되겠죠. 자, 일 번 들어갈까요? 어, y는 자연수 n에 대해서 영, 마이너스 n에서 곡선 엘엔에서 그은 접선의 x절편 xn이라 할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n 더하기 일분의 xn 값 구하라겠죠. 그래서 xn을 구해야겠죠. xn을 구하려면 이렇게 있는데 영, 마이너스 n에서 y는 lnx가 있는데 접선을 이렇게 그었죠. 접선을 그었는데 어, 접선을 요거는 a, ln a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요거 미분한 게 y prime은 x분의 일이 되니까 a분의 일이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고 어, 이 점을 지나니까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 놈이 영, 마이너스 n을 지나잖아요. 그래서 영, 마이너스를 여기다 집어넣고 어, 여기다 <clears throat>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날아가고 여기다 마이너스 n 집어넣으면 ln a 빼기 일이 마이너스 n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a를 구하면 어떻게 돼요? 이 접점 a 좌표가 이의 n 빼기 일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접점 x 좌표 구했죠. 그 다음에 이제 x절편 구해야 되는데 x절편 요거 구해야 되니까 이 접선의 방정식에다가 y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y에다 영을 집어넣고 이제 어 요게 이제 엑스엔이 되는 거죠. 엑스엔이 되는데 어 x에다가 엑스엔을 집어넣은 게 이 식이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게 영이니까 여기서 xn 구할 수 있죠. xn 구하면은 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이제 x절편 구했죠. x절편 구했고 xn 다 xn은 이제 이게 xn이 되겠고 xn 더하기는 여기다 n 더하기를 집어넣고 역수취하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얘랑 얘랑 cancel하면 이만 남겠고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요거는 일 차분의 일 차니까 일로 가겠죠. 그래서 답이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번 문제 들어갈까요? y는 kx가 a, ln에서 여기에 접할 때 a와 k 값을 구하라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y는 lnx라 이렇게 했는데 접점이 a, lna가 되겠죠. 그래서 어, y는 lnx가 되겠고 여기 y는 kx가 되는데 어, 여기서 함수값도 같고 미분값도 같다겠죠. 그래서 함수값이 같다 해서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겠고 미분함 접선의 기울기는 k가 되겠고 이거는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니까 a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a분의 일이 k가 되겠고 그럼 카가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얘가 일이 되겠고 그러면 a는 이가 되겠고 a가 이면은 k는 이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이 번 문제 들어갈까요? lnx랑 x축 및 x는 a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에스원이 되겠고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데 y는 lnx가 있는데 x, 어, x가 있는데 얘가 일이 되겠고 x는 a가 되겠죠. x는 a가 되겠고 요 넓이가 에스원이 되겠고 에스원이 되겠고 요 놈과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어, y는 lnx랑 y는 kx랑 x는 a제곱, x는 a제곱, 이게 x는 a제곱 되겠죠. 여기가 a가 되겠고 여기가 a제곱이 되는데 이 둘러싼 넓이가 에스투라고 했을 때 에스원과 에스투를 각각 구하라겠죠. 그래 에스원은 일에서 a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일에서 a까지 적분하면 되는데 a가 이 나왔죠. a가 이 나왔으니까 일에서 이까지 적분하면 되겠고 어, 엘엔엑스는 원래 부분 적분해야 되는데 어, 엘엔엑스가 x lnx 마이너스 x라는 거 적분하면 이거 좀 외우셔야겠죠. 부분 적분 매번 하기 귀찮으니까 이거 좀 외우시고 일에서 이까지 적분하면 일이 나오겠고 그 다음에 요거 넓이는 요 접선에서 lnx 빼면 되겠죠. 접선이 이분의 일엑스 나왔죠. 아까 이분의 일엑스 케이엑스인데 케이엑스인데 k가 이분의 일 나왔으니까 이분의 일엑스에서 lnx 빼겠고 지금 a부터 a제곱까지인데 a부터 a제곱까지인데 a가 이 나왔으니까 이부터 이의 제곱까지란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 적분한 게 이렇게 되겠고 엘엔엑스는 lnx 빼기 x니까 마이너스 있으니까 부호 바꿔서 이렇게 쓰겠고 이 제곱 집어넣은 거에서 이 집어넣은 거 빼면 요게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삼 번 문제 들어갈까요? y는 엘엔엑스의 서로 다른 두 점 피원, 피투의 x좌표를 엑스원, 엑스투라고 했을 때 어, 그림에서 여기가 이제 엑스원이 되겠고 여기가 이제 x, 여기가 엑스투가 되겠죠. 엑스투가 되겠고 접선을 이렇게 그었고 접선을 이렇게 그었고 접선이 만나는 점이 이제 R이라, 교점을 R이라고 했을 때 어, 요 탄젠트 요 피원 R, 피투 값을 구하래요. 그래서 이 세타라고 하는데 탄젠트 세타 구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세타를 엑스원과 엑스투로 쓰래요. 그러면은 어, 요 그림에서 보듯이 요 직선의 기울기가 어, 이 세타원이 되겠죠. 요 직선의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원이 되겠고 요 직선의 기울기는 탄젠트 세타투가 되겠고 세타는 어떻게 되냐면 이 세타는 두 내각의 합이 한 외곽의 크기니까 얘가 세타투가 되겠고 이건 파이 마이너스 세타원이 되겠죠. 이거 두 개 더한 게 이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어, 어, 세타투랑 파이 마이너스 세타원 더한 게 세타가 되겠고 탄젠트 세타 구하라 했는데 이거는 이제 탄젠트 파이 마이 플러스 세타 투 마이너스 세타 원인데 주기에 의해서 파이 없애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탄젠트 세타 투 마이너스 세타 원이 되겠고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일푸탄탄분의 탄마탄이 되겠죠. 일푸탄탄분의 탄마탄이 되겠고 요게 이제 엑스투분의 일이고 엑스원분의 일이니까 그걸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요게 답이 되겠죠. 자, 마지막 문제 들어가 볼까요? 함수 y는 에프엑스가 요 그래프에 대해서 곡선 에프엑스가 영, x 접선이 x는 일과 만난 점 피원 쭉쭉 있는데 이거 이제 설명하면 잘 모르니까 이 그림 보고 설명해 줄게요. y는 에프엑스가 지금 요 함수가 있는데 요 함수가 있는데 거기서 원점에서 접선 긋고 x는 일과 만난 점이 피원이고 x축과 평행에 그어서 y는 에프엑스로 만난 점이 큐원이고 그래서 접선 긋고 피투 평행에 긋고 큐투 접선 긋고 피쓰리 평행에서 큐쓰리 이렇게 됐을 때 어, 피케이, 큐케이 길이를 엘케이라고 했을 때 시그마 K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엘케이 값 구하라겠죠. 그래서 이 엘원, 엘투, 엘쓰리 값을 무한개 더하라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겠고 미분하면 요건 다시 쓰면 ln, ln 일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마이너스 튄 게 나오고 요거 미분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 금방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겠고 영, 영에서 접선은 기울기가 일이니까 y는 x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이게 y는 x가 되니까 x가 일이니까 y도 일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일, 일이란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요거 y좌표가 일이 되니까 y는 에프엑스식에서 여기다 y가 일이면 얘가 이가 돼야 되니까 x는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겠고 큐원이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엘원은 어, 요 x좌표에서 요 x좌표 빼면 되니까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럼 이제 큐엔 좌표를 이렇게 놨을 때 큐엔에서 접선은 이제 이렇게 되겠죠. 미분한 게 이렇게 되겠고 비엔, 어, 에프비엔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접선을 구한 다음에 큐엔에서 접선 구하고 x에다 일 집어넣으면 요거 좌표 나오겠죠. y 좌표 나오겠죠. 집어넣으면 y 좌표가 이제 이렇게 되겠고, x에다 일 집어넣어서 y 좌표 이렇게 구하고, y 좌표가 이제 같을 때 다시 요거 x 좌표 구하면 되겠죠. y는 에프엑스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다시 요놈의 x 좌표 구해야겠죠. 그래서 어, y에다가 요걸 집어넣어서 y는 에프엑스식에다가 y에다 이걸 집어넣어서 어, x를 구하면 이제 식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x를 구하면 x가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 x좌표가 bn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그래서 bn 더하기 일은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L, ln 더하기 일은 어, ln 더하기 일은 어, 이 요거는 ln 번장은 일에서 a 어, bn을 뺀 게 엘엔이 되겠죠. 일에서 bn 뺀 게 이렇게 되니까 어, ln 더하기 bn 더하기는 일에서 bn 더하기를 어, ln 더하기를 빼면 되는데 ln 더하기 일이 방금 이렇게 줬으니까 이렇게 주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ln 더하기 일은 어, 일에서 bn 더하기를 빼면 되는데 어, bn 더하기 일이 요거니까 bn 더하기 일이 요거니까 일에서 요걸 빼면 되겠죠. 요걸 빼면 이렇게 되겠고, 이게 다 인, 근데 이게 엘엔이 되잖아요. 이게 엘엔이 되니까 이분의 엘엔이 되니까 ln 더하기 일은 공비가 이분의 일인 등비수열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첫째 항도 어, 첫째 항도 비원이 지금 이분의 일 나왔죠. 첫째 항도 이분의 일이고 공비도 이분의 일 나오니까 어, 등비수열 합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가 되니까 등비수열의 합의가 합이 되겠죠. 등비급수가 되겠죠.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있으면 이 빼기 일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리랑 친구하시면서 항공대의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